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햇살을 가득 품고 있는 아름다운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보성군 벌교읍 전동리에 있습니다. 6분 거리에 벌교 IC가 있고 26분 거리에 보성군청이 있으며 3분 거리에 벌교읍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벌교읍 소재지에는 초중고등학교 및 농협, 새마을금고, 우체국, 벌교역, 벌교 공용버스터미널, 마트 등 기본적인 생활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보성은 대한민국 최남단인 전라남도 남부의 중앙에 위치하며 산, 바다, 호수가 잘 어우러진 삼경, 삼형의 고장입니다. 제암산 등 임금 제자를 가진 명산과 청정해역인 득량여자만, 내륙호수인 주암호의 아름다운 풍광이 조화를 이뤄 삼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보성은 요즘 녹차 밤마다 파란 싹이 돋아나면서 남녘의 봄 기운을 전하고 있으며 보성차밭은 녹차 대축제가 열리는 5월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해당 매물이 있는 벌교읍은 보성군 소속이지만 보성군의 중심인 보성읍보다 인구가 많으며 인지도로는 보성은 물론 전남의 여타 자치군을 압도하는 지역입니다. 차로 16분 거리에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벌교 천상갯벌 체험을 할 수 있으며 짱뚱어, 맛조개, 꼬막 등이 잡히는 장양항과 용두항 등 탁 트인 풍광이 시원하게 펼쳐져 답답함이 없이 1시간 정도 산책할 수 있는 벌교 생태공원과 아름다운 남도 바닷가 중도 방죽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있는 주택은 벌교읍까지 5분이면 넉넉하게 도달하는 입지 최고의 매물입니다. 보통 시골집들이 터가 크지 않아서 다목적 활용면에 아쉬운 면이 있는데요. 해당 주택은 대지 면적이 무려 260평이나 되고 사면에 화단이나 텃밭들이 있어 전원생활을 즐기기에 좋은 매물입니다. 단점은 차량 진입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물론 30m 거리에 들어오는 입구 도로변이 차량 두 대가 교차할 수 있는 폭의 도로이기에 도로 주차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해당 주택만의 장점이 너무도 많기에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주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차량 진입이 불가능하고 주차는 30m 거리에 있는 들어오는 입구 도로변에 가능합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전통기와로 된 주택이며 진입로는 시멘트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잔디마당과 그 가장자리에 화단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햇살을 가득 품고 있는 건강한 주택으로 양옆으로는 창고들이 있어 농기구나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 좋으며 주택 우측의 돌담을 기준으로 넓은 텃밭이 있어 각종 채소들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택의 사면으로 화단들이 있어 꽃이나 과실수 등을 가꿀 수 있다 보니 한적하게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해당 면적은 260평이며 건물은 23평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의 주택으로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난방을 사용합니다. 각 방과 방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툇마루가 있으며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독립적인 주방과 욕실, 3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